할렐루야, 사랑하는 안중교회 가족 여러분, 주 안에서 영육이 강건하고 모든 행사가 복되고 형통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아침 일어나시며 성령님을 초청하고 성령님과 함께 하루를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성령에 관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부터 사 절 말씀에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을지니 군사로 다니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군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말씀합니다. 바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군사가 되라고 했을까요? 복음을 전하고 목회하고 신앙생활하는 일을 방해하는 악한 영들과 싸워 이겨야 하기 때문입니다. 군사에게 전투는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군사는 전투하면서 당하는 고난을 마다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영적 싸움을 하는 그리스도의 군사는 어떤 고난이 와도 믿음과 복음 증거의 사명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부르심을 받았다면 고난이 와도 끝까지 싸워 이겨야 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가진 믿음, 신앙, 영생, 천국을 원수인 악한 영에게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어떤 방해가 있어도 이것을 지켜야 합니다. 군사가 자기 목숨은 잃을지라도 전투를 포기하지 않는 것처럼 그리스도인은 모든 것을 잃는다 해도 끝까지 신앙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목숨이 끊어져도 하나님이 주신 신령한 부유만은 끝까지 가지고 천국에 가야 하는 것입니다. 또 본문은 그리스도의 군사로 다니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없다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우리가 육신이나 환경에 얽매이지 않는 것은 우리를 군사로 부르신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방해하는 마귀 역사를 이겨야 합니다. 육신의 소욕과 정욕을 이기고 전도와 충성과 말씀대로 사는 일에 이기고 물질과 명예와 권세의 유혹도 이겨야 합니다. 그리하여 우리를 군사로 모집한 주님을 기쁘시게 해야 합니다. 어떻게 승리하는 군사가 될 수 있을까요? 성령 충만밖에 없습니다. 성령 충만은 성령님께 전적으로 지배받는 것이 성령 충만입니다.
오늘 저녁 성령 충만한 자는 기도회에 나와 함께 뜨겁게 기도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안중교회 가족 여러분, 성령 충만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가 되어서 천국 가는 그날까지 신앙생활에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생명 되신 주님, 우리 안중교회 가족 모두가 성령님께 순종하며 살게 하옵소서. 성령 충만하여 세속적이고 정욕적인 세상에서 방탕하게 살지 않게 하시고 성령의 인격과 성품으로 거룩함을 가지고 성령의 인도 따라 천국 가게 하옵소서. 육신의 때에 사라질 부유가 아니라 내 영혼의 때에 영원한 부유를 소유하겠다는 영적인 승부근성을 가지고 강하고 담대하게 영적 전쟁에서 넉넉하게 이기게 하옵소서. 유약하고 미련하고 어리석은 육신의 생각을 버리게 하옵소서. 성령 충만하여 자기 영혼의 때 부유를 소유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